안녕하세요. 한국 여성 일자리 창업협회 쑥숙효과 노현숙입니다. 한국 여성 일자리 창업, 이게 뭘까요? 네. 그동안 눌려있고 그동안 지쳐있었던 여러분들을 이제는 그 속에 있는 보석을 찾아드리는 일을 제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쑥쑥 자라게끔 도와주려고 해요. 친정에 내 부모님에게 용돈을 드릴 때 자신감 있게 드릴 수 있는 그 자신감? 내가 왜 누구의 눈치를 봐야 하죠? 내 부모님도 나를 키울 때 안 먹고 안 입고 정말로 진자리 마련자리 가려가며 키웠던 게 전데 제 이름을 어느새 감춰지고 누구의 엄마, 누구의 며느리, 누구 아내 이렇게 살아가면서 나를 잊어버린 거죠. 그렇게 잊어버리면서 내게 찾아오는 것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우울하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점점 빛을 잃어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빛을 이제 발할 수 있도록 저와 같이 한국 여성 일자리 창업협회에 오셔서 한번 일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동안에 닦아온 내공들이 분명 여러분들 안에 있을 것입니다. 자녀를 키우고 가족을 챙기고 그러면서 쌓아왔던 것들을 저와 함께 빛을 내보실까요?